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오늘 준비한 매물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지금 시세 대비해서 약 300만 원 이상 저렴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이 차량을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린 금액은 아마 최초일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듣고 보셔도 야, 이거 좀 가격이 너무 싼 거 아니야? 의심될 수 있을 만한 오늘 그런 매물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매물은 뭐냐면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준비했고요. 1,000만 원 초반대 준비했어요. HSE 럭셔리 등급, 최상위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연식 키로수도 맞춰서 왔습니다. 기대되는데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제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또 오랜만에 가지고 나와봤는데, 사실 이 프리미엄급 SUV 라인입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평균 시세가 2천만 원 전후로 이렇게 좀 나눠져 있고요. 모델 자체가 생각보다 이 패밀리 SUV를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죠. 근데 오늘은요, 여러분들 색깔 보이시죠? 강렬한 레드 컬러입니다. 레드 컬러, 사실 뭐 단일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호불호가 있는 거는 맞죠. 그래서 오늘 가격을 확실하게 빼서 갖고 왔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일단 넘기지 마시고요. <laughs> 넘기지 마시고 한번 끝까지 보시면은요, 얘가 이렇게 싸다고? <laughs> 의심될 만하게 가져왔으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한번 해주시고요. 자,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5년 10월에 등록한 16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3만 1000km입니다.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깔끔하고요. 사고 이력에 있어서는요, 뒤쪽에 리어 휀다 좌측 교환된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디스커버리 스포츠고요. 2.0 TD4 HSE 럭셔리 등급, 최상위 등급의 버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을 여러분들 얼마일까요? 지금 똑같은 차량이 뭐 화이트 색상으로 봤을 때 한 1700, 1800만 원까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 1000만 원 초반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이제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뭐 사실 이 레드 컬러, 정열의 컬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호불호는 좀 확실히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난 레드 좀 부담스러워, 예, 싫어, 난 싫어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 사실 저희 단지에서는 사실 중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세요. 그래서 현지에 사시는 중국 분들이 많은데 중국에서는 레드 컬러, 숫자 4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델의 레드 컬러면 정말 좋아해서 와, 시세보다 근데 더 싸? <laughs> 그러면 다른 차종과 비교해서 더욱더 좋아하실 거라고 좀 예상을 해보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평균 1,700에서 1,800만 원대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일단 준비한 금액 먼저 간단히 좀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인도 금액 1,290만 원. 1,290만 원에 일단 이 오늘 디스커버리 스포츠 HS 최상위 등급의 차량이 인도가 가능하다는 것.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 컬러가 싫어 하셨던 분들은요, wrapping 올리셔도 돼요. 예, wrapping 원하시는 색깔로 뭐 화이트나 혹은 블랙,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컬러 올려도 100에서 150이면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편안하게 타시다가 뭐 색깔도 변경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일단 시세보다 확실하게 좀 저렴한 거는 여러분들 인지시켜 드리는 부분이고요. 프리미엄급 SUV이기 때문에 사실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요, 공간 잘 나오고요, 승차감도 꽤 괜찮게 잘 나옵니다. 게다가 4륜구동까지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는 패밀리 SUV를 굉장히 좀 많이 타고, 중고차에서는 굉장히 가성비로 좀 괜찮다. 그러니까 감가폭이 너무 좋아요. 6천만 원 중반대 출고한 차가 16년식인데 지금 얼마예요? 오늘? 1290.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와, 이거 뭐 빨간색이어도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1290만 원이면 요즘 어떻습니까? 예, 뭐 투싼, 스포티지 그런 가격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저렴한 금액. 그래서 지금 거래되고 있는 요 정도 스펙의 차량들은 거의 수입차 매입 금액 정도에 된다. 매입 금액 정도의 차량 구입이 가능하다. 그런 수준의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전면부 먼저 보여주시면 일단 이제 헤드라이트는 기본 LED, 안개등, 뭐 전방스 다 올라가져 있고 컬러가 확실히 좀 세긴 셉니다. 그래서 단일 컬러, 이제 레드 컬러. 그러니까 확실히 내가 이 차를 타면 돋보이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어딜 가나 좀 돋보일 겁니다. 그래서 나는 약간 이제 뭐, 내 직업이 뭐 혹시라도 좀 튀어. 예, 그리고 또 우리 썸타다 채널이 레드잖아요. 그래서 PD님 다음에 바꿀 때 <laughs> 빨간색 차로 바꾸면 시세보다 얼마나 더 싸게 갈 수 있습니까? 그래서 도전 가능합니까?
도전 정도는 해볼 수 있죠.
그렇죠. 도전할 수 있는데 뭐 사실 이거는 예, 뭐 어떻게 좀 그렇죠. 앞쪽에 미쉐린 타이어고요. 잔여량 한 30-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또 red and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시면 블랙 인테리어고, 예, 이렇게 시트 상태 깔끔하고 잠시 후에 이렇게 옵션도 설명드릴게요. 위쪽에는 moonroof라 그래가지고 개방형 타입은 아니고요. 예, 이렇게 파노라마 통 유리로 올라가져 있고, 사운드는 메르디안 사운드. 그러니까 뒷좌석이 되게 넓어요. 뒷좌석 굉장히 넓고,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제 열선 시트까지도 올라져 있고, 시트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쫙 올라가져 있죠. 그래서 네, 뒤쪽 타이어도 괜찮네요. 뒤쪽 또한 50% 정도 남아있고. 자, 후면부로 왔습니다. 그래서 디스커버리 이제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뭐 on-road, 오프로드 다 가능하고 이제 SUV만 사실 이제 정통으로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일단은 승차감 정숙성이 굉장히 좀 좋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고 싶고요. 우리나라 분들은 이제 옵션이란 실내 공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왜냐면 또 가지고 뭐 차박 캠핑하고 놀러도 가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도 사실 다른 SUV 같은 모델들은 어때요? 다 좁아요. 예, 좁고, 그런데 이 차량은 어떻습니까? 넓습니다. 예, 굉장히 넓어요. 6대4 다 폴딩 가능하고 트렁크 공간 자체도 다 너무 넓은 차량이기 때문에, 자, 옵션도 버튼식 전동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등급 HSE 등급 아래쪽엔 듀얼 머플러까지 올라가져 있습니다. 16년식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여러분들 오늘 1290만원 정말 파격적인 금액에 준비를 했고요. 단일 컬러 레드 컬러는 오직 오직 지금 저희 채널에서만 판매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내가 혹시라도 야, 요거 한 300, 400 싸게 사가지고 예, wrapping해서 탈까? 하셔도 되고요. 아니요, 나 레드 괜찮은데 왜? 예, 나는 관종이야. <laughs> 관종이신 분들 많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주유도 많이 해놓으셨네. 중간 이상 남아 있습니다. 예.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는 윈도우 버튼 있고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메모리 기능도 올라가져 있죠. 그리고 도어 락 잠금 장치 올라가져 있고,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고요. 자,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은 우측에는 크루즈 기능, 왼쪽에는 메뉴 버튼 있고요. 아래쪽에는 paddle shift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 이렇게 차량의 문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깔끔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다 너무 상태 너무 좋고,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블랙박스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후방 카메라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양쪽에 이렇게 에어컨 공조기 버튼 있고, 랜드로버 갖고 있는 이제 이렇게 주행 모드 오프로드 가능하죠. 에코 버튼, 이제 VDC 기능, 그리고 ISC 기능까지 다 올라가져 있고요. 다이얼식 기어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는 전자 파킹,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는 모델로 준비했고요. 자, 오늘 역대급 시세 대비해서 300 이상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고요. 1290만 원입니다. 정말 <laughs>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자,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디스커버리 스포츠 함께 했습니다. 1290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거의 매입가 수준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